사실 제가 최근에 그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그때 좀 히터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잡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좀 늦게 업로드를 하게 됐어요. 이번에는 외국 항공사 면접 전형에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외국 항공사는 카타르 파이널 면접까지 갔던 경험이 있고, 그리고 에티하드 항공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외국 항공사는 국내 항공사 전형이랑 진짜 아예 달라요. 국내 항공사는 좀 정형화된 그런 느낌이라면 외국 항공사는 서바이벌 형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open day랑 assess마다 다르긴 한데 전형마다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결과가 나올 때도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좀 서바이벌 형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나라에서 열리냐에 따라 좀 유동적으로 변하는 부분이 있어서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에미레이츠는 면접을 본 경험이 없어서 최대한 카타르랑 그리고 에티하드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카타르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제가 봤던 assess에서는 1차는 CV drop이라고 해서 제 이력서를 가지고 가서 면접관님께 small talk를 하면서 진행이 되는 CV drop이라는 전형을 봤었어요. 그리고 2차는 토익 RC처럼 문제를 푸는 영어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고, 3차는 sentence shooting이라고 해서 sentence를 하나 제가 고르면 그에 맞게 바로 제 생각을 얘기를 하는 sentence shooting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4차 final은 조금 더 deep하게 질문을 받았었는데 한번 오늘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CV drop은 제 이력서를 가지고 면접관에게 가서 이렇게 면접을 보는 그러한 전형이에요. CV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력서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제 이력이 적혀 있고 제 학력 그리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 같은 것들이 적혀 있는 이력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CV drop을 아마 면접관이 3분인가 4분 정도 계셨는데 맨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프랑스 면접관에게 면접을 봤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맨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프랑스 면접관님이 invitation, 합격 종이를 많이 안 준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와, 오른쪽 면접관한테는 진짜 면접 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필 제가 그 프랑스 면접관에게 면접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프랑스 면접관 말고 다른 면접관님들의 국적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말레이시아도 있었고 인도도 있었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우선 면접관님 세 분, 네 분 이렇게 그 호텔 룸, 호텔의 큰 연회장 같은 곳에 이렇게 앉아 계시면 지원자들이 한 줄로 서서 밖에서 대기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운빨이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떠한 면접관에게 면접을 볼지 모르니까 좀 최대한 나랑 성향이 잘 맞는 면접관에게 가면 invitation이라는 합격 종이를 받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사실 너무 좀 복불복이기도 하고 면접은 운이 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메를린이라는 프랑스 면접관이셨는데 그분이 면접 도중에 나가서 화장실을 다녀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앞에쯤 됐을 때 나가셨나? 화장실 가려고 나가셨는데 저는 그래서 아, 화장실 갔다가 좀 천천히 돌아왔으면 좋겠다. 왜냐면 제가 그분에게 이렇게 CV를 들고 면접을 볼 수도 있으니까 아, 좀 천천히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딱 제 차례가 됐을 때 그 면접관님이 화장실을 갔다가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다음 지원자 들어와 라고 해서 제가 들어갔었고 CV drop은 좀 스몰 토크랑 가깝긴 하거든요. 제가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있고 그런 걸 좀 간단하게 appearance 체크하고 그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물어보는 전형이어서 제가 먼저 말을 걸었었어요, 그때. 메를린이 화장실 갔다 온 거 알고 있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제가 먼저 대화를 시작을 했고 너 화장실 갔다 왔어? 나 너 기다렸어? 이러면서 막 장난식으로 제가 먼저 말을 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면접관 메를린이 저에게 너 마스크 벗어볼 수 있어? 나 너 좀 자세히 보게 마스크 한번 벗어줘 라고 하셨고 그래서 제가 알겠어, 당연하지 이러면서 나 마스크 잠시 여기 놔둬도 될까? 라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벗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질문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자격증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잠깐 그 퍼스널 트레이너 했던 기간이 있어서 너 이 스페셜리스트 자격증 뭐야? 라고 물어봤었고 그래서 제가 너가 내 이력서 보다시피 나 퍼스널 트레이너 잠깐 했었어. 그거 하려면 그 자격증이 필요하거든. 나는 뭐 어떠한 근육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우리 몸에 어떠한 뼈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는 자격증이야 라고 대답을 했었고, 사실 처음에는 너 요즘에 뭐 일하고 있어? 이러한 것들을 물어볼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자격증 관련해서 먼저 물어봐서 그냥 좀 편하게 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왜냐면 가지고 있었던 자격증이어서 그와 관련해서 설명을 했었고, 그 다음에 질문은 너 그러면 그거 배울 때 좀 interested 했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나 굉장히 interested 했어. 나 사실 요즘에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건 좀 처음 배운 공부라서 좀 재밌었어. 라고 답을 했었고, 너 그럼 거기서 뭘 배웠는데? 라고 물어보길래 아까랑 했던 답변이랑 비슷하게 한 번 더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갑자기 그 소셜미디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너 소셜미디어 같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고 질문을 했었고, 제가 난 좋다 생각해. 사실 우리 COVID라서 사람들 잘 못 만나잖아. 근데 나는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소셜미디어 하면서 연락도 하고 나는 좋은 것 같아. 라고 대답을 했었는데, 저한테 그러면 너는 소셜미디어로 주로 뭐 하는데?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인스타그램 everyday 자주 한다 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놀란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도 그냥 웃으면서 나 셀피도 종종 올리고 친구들 사진에 뭐 like도 눌리고 하면서 친구들이랑 소통하는 거 좋아해 라고 하니까 저한테 그럼 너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는데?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한 3시간 정도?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좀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 느낌이. 그래서 저한테 그 invitation을 적어주면서 이렇게 주려고 하길래 제가 또 먼저 뭔가 너무 기뻐가지고 좀 조심스럽게 나도 너 몇 시간 하는지 물어봐도 돼? 라고 하니까 아, 난 거의 안 해. 라고 하면서 와, 한국인들 진짜 소셜미디어 많이 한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invitation을 건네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국 항공사는 서바이벌 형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기도 하고 그 invitation을 받지 못하면 탈락이에요. 그냥 invitation을 받지 못하면 그냥 바로 집에 가야 해요. 그래서 그 invitation이 1차 합격? 1차 합격의 초대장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차는 영어 테스트로 진행이 되는데 토익처럼 RC를 좀 푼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영태가 좀 평소에 걱정되시는 분들은 토익 RC를 자주 푸시면서 실력을 쌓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여기서 힘들게 또 1차 CV drop을 통과했는데 영태에서 떨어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영어 테스트를 보고 나서 이름을 이렇게 불러줘요. 누구, 누구, 누구 이름을 불러주면 그 사람들은 짐 챙겨서 뒤로 나가 뭐 있어줄래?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주시거든요. 그러면 이름을 부른 사람들은 짐을 챙겨서 이렇게 뒤로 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그분들은 또 너무 아쉽게도 이렇게 짐을 챙겨서 가야 하는 그런 식으로 또 서바이벌 형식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저는 다행히 영세까지 살아남아서 다음 면접인 sentence shooting을 볼 수 있게 됐어요. Sentence shooting 때는 면접관님이 두 분 계셨어요. 사실 제가 국적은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아시아계 면접관님 두 분이셨던 것 같아요. 두 분이 계셨고 첫 번째 질문은 너는 너의 own business를 하고 싶어? 너만의 그러한 좀 뭐 사업이나 비즈니스 하고 싶어? 라는 질문을 받았었어요. 근데 저는 나는 비즈니스 따로 내가 안 하고 싶어. 나는 리더보다는 팔로워가 좋더라고 라고 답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왜 하기 싫어? 너는 왜 너만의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질문을 주셨고 그래서 제가 나는 회사의 매뉴얼을 따르면서 그 규정을 잘 지키는 일을 하는 게 나한텐 잘 맞는 것 같더라 라는 질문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그렇게 어려운 질문을 받진 않았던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뭐 전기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막 이런 질문도 받으셨고 꽤 어려운 질문을 받으셨던 분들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sentence shooting에서 scar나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체크를 하는데 좀 충격적인 게 그때 그 면접관님 뒤에 라이트가 엄청 큰 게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는 용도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국내는 그 정도로 뭐 치열이나 뭐 피부나 흉터를 체크를 하진 않거든요. 근데 특히 좀 중동 항공사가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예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아시는 분은 그때 뭐 면접 볼 때, 너 여기 화장 좀 지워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물티슈를 건네주기도 하고, 저는 그런 것까지는 안 했는데, 그냥 너 손 뻗어볼래? 라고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앞뒤를 체크하고, 팔 부분에 scar 있는지 그런 거 좀 체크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좀 걱정되는 흉터가 있긴 했는데, 그게 막 엄청나게 드러날 만큼 큰 흉터는 아니었어서 걱정하긴 했는데 좀 잘 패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 항공사나 외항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scar나 치열 관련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너무 걱정이 되신다고 하면 면접 보시기 전에 미리 좀 레이저 시술 같은 거 받는 것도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내가 이런 부분에서 좀 자신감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답변할 때 좀 자신감이 없기도 하고 좀 많이 긴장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미리미리 조금 checking을 해서 준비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서바이벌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때는 파이널도 그 당일에 봤던 건지 아니면 뭐 합격자만 불러서 너희들은 뭐 며칠 몇 시에 이때까지 와 뭐 이렇게 했던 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파이널을 그 다음 날인가 아니면 그 다음 다음 날인가 봤던 것 같긴 해요. 당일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 sentence shooting이라는 3차 전형을 통과해서 이제 파이널 인터뷰를 보게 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것도 이 파이널 인터뷰에서 제가 굉장히 당황하기도 하고 경험을 좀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켜게 됐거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항사는 국내 항공사보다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은 아니기도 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더 자기 마음대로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대부분 그때 면접 보시는 분들이 sentence shooting이랑 그리고 파이널 인터뷰를 보시는 면접관 분들이 다 동일했어요. 정말 대부분 다 동일했어요. 뭐 2차에서 면접관이었던 사람을 똑같이 파이널에서 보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하필 저랑 그리고 제가 제 앞에 계셨던 분만 다른 면접관이랑 면접을 보게 됐어요. 제가 2차 sentence shooting 때 봤던 아시아 분 면접관님들이 A 방에 계셨다면 다른 그 뭐 말레이시아랑 프랑스 면접관이 B 면접장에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2차랑 3차랑 면접관이 동일하니까 저는 A 면접장에 가서 또 이렇게 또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파이널은 2대1로 봤었는데 면접 한 분이 끝나시면 제가 이제 뒤에 들어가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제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그 면접을 도와주시는 분들인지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저랑 제 앞에 계시는 면접 지원자분을 이렇게 부르시면서 너희들은 B 면접장 가서 면접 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고 물어보니까 지금 B에는 지원자들이 없어서 A 면접장은 조금 delay가 생겼고 B 면접장은 아직 좀 시간이 남아서 너희 둘은 A 면접장 말고 B 면접장에 가서 면접을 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를 마음에 들어하는 분들이 저를 이렇게 좀 자꾸 끌어줘야지 파이널까지 쭉 갈 수 있는 시스템인데 갑자기 내가 1차, 2차에서 보지 못했던 면접관을 만나서 그분의 좀 픽을 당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아, 그래도 일단 시키니까 저기로 가야지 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B 면접장에 가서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 엄청 유명하신 말레이시아 면접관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굉장히 카타르에서 소문난 면접관이기도 하고 제가 CV drop이랑 그리고 sentence shooting 때 뵙지 못한 분이어서 좀 긴장이 되긴 했어요. 그래도 저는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살면서 봤던 면접 중에 카타르 파이널을 진짜 제일 잘 본 것 같아요. 정말 할 수 있는 뭔가 좀 attitude를 다 보여주기도 했고 질문의 답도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어떤 질문을 받았었냐면 들어가니까 그 분위기가 제가 너무 어색하기도 해서 또 먼저 말을 <laughs> 걸었어요. 파이널 때는 그 뒤에 있는 라이터들이 안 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어제는 라이트 켜져 있었는데 오늘은 꺼져 있네? 이런 식으로 또 가서 뭔가 좀 스몰 토크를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좀 편하게 그 면접관님들도 뭐 오늘은 꺼놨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저한테 요즘에 너 무슨 일을 하고 있어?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사실 뭐 그러한 자기소개 같은 건 어려운 건 아니니까 제가 나 요즘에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어 라고 했고 그래서 저한테 제가 또 운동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니까 너는 왜 피트니스를 좋아해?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내 자신이 굉장히 좀 많이 리프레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자신에게 그 집중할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다라고 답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그 다음 질문으로 너는 일할 때는 어떤 식으로 너한테 집중해? 라고 물어봐 주셨고 그래서 저는 나는 일할 때는 좀 우선순위 같은 걸 적으면서 가장 내가 먼저 해야 할 것들에 집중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으로는 너는 일할 때 혹시 without request인데 너가 좀 적극적으로 일한 적 있어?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있었던 경험을 얘기를 했어요. 다른 고객들이나 뭐 다른 상사가 시키지 않아도 뭐 요렇게 요렇게 일한 경험이 있어 라고 대답을 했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질문이 좀 어려웠었어요. 너는 일할 때 feel guilty 한 적이 있어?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IT팀에서 일을 할 때여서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데이터가 너무 방대해서 믹스된 데이터를 데드라인 안에 다 처리하지 못한 적이 있어. 그때 난 좀 feel guilty 했던 것 같아 라고 대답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러면 너는 너가 생각하는 그 guilty라는 뜻이 뭔데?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선 안에서 최대한 좀 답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도 최대한 잘 알아듣고 feel guilty라는 뜻을 생각을 하고 영어로 잘 말을 했던 것 같아요. 크게 많이 막 전다는 느낌도 안 들었고 저는 최대한 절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그것들에 한해서 최대한 잘 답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그냥 스몰 토크 간단하게 하면서 면접을 마무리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파이널 인터뷰에서 굉장히 아쉽다고 느꼈던 이유는 그 sentence shooting 할 때 그분들이 굉장히 저를 좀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을 저는 그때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하시는 질문들을 잘 알아듣고 하면 카타르에서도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면접관이 바뀌게 돼서 너무 속상하기도 했고 좀 마음이 너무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냥 이러한 경험을 겪고 나니까 아, 진짜 면접은 운이 크기도 하다. 내가 아무리 답을 잘했다고 해도 이게 뭔가 그 면접관이 보시기에 내가 이러한 성향의 지원자는 생각이 드시면 충분히 탈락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 정말 너무 너무 잘 대답을 하고 왔다고 생각을 했고 파이널에서 아쉬운 결과를 얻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슬펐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파이널 결과를 받고 3일 뒤에 제가 에티하드 면접을 가야 했었어요. 아, 진짜 이걸 내가 이 멘탈로 에티하드 면접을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아쉽게도 카타르 파이널에선 떨어졌지만 또 에티하드라는 좋은 항공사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어서 참 면접이라는 게 운이 참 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니, 대부분의 면접 지원자들이 동일한 면접관이랑 면접을 보면 좀 공평하게 모든 지원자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건 좀 너무 페어하지 않다. 이건 너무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었고, 뭐 그것 또한 저의 운이니, 그냥 받아들여야지 어쩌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또 다음 면접인 에티하드 최대한 집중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학생분들을 만날 때도 굉장히 외항사랑 국내 항공사가 정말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국내 항공사는 좀 정형화된 그런 느낌이 있다면 외국 항공사는 조금 더 나라는 사람을 잘 보여줘야 하는 것 같아요. 면접관들도 그런 걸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영어 실력은 잘하면 잘할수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트레이닝을 가서도 트레이닝이 다 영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listening이나 speaking이 좀 잘 안 된다면 트레이닝 할 때 제가 좀 힘들더라고요. 저도 그때 아, 영어 공부나 좀 더 하고 갈 걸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서 혹시라도 외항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좀 영어 실력을 집중해서 많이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또 한국에서 열리는 어세스가 많기도 하고 open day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